진연우 마틸다 합격! 진짜. 정말. 진짜.
자, 우리 슬레이트 한번 치고 갑시다. 슬레이트 장인.
하나, 둘, 셋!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곧 끝날 뮤지컬 마틸다에서 마틸다 역을 맡은 진연우입니다. 음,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음, 우리 마틸다티비, 이대 마틸다 티비의 이제 마지막 콘텐츠 영상.
음. 여태까지 마틸다티비 영상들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콘텐츠가 있어요?
어떡하지? 다 <laughs> 기억이 났는데.
뭐 몇 개만 얘기해볼까?
음, 케이크 만들기.
케이크 만들기.
그때 조금 브이로그 말고 되게 새로운 영상이어서 조금 기억에 남고요. 그 다음에 열린 음악회.
열린
왜냐면 마틸다티비 그 마틸다 네 명 말고 다 나왔으니까.
음.
<laughs>
그러면은 이제 마틸다 할 날이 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이때까지 마틸다로 지내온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연우틸다가 한번 지내온 시간들을 영상으로 한번 봐볼까요?
네.
진연우 마틸다 합격! 진짜.
아 진짜? 아 왜 그래?
진짜. 진짜 방금 진짜 전화 왔어. SEENSEE COMPANY 전화 왔어. 정말. 진짜야.
아니 진짜 왜 그래?
진짜 전화 왔어. 진짜. 정말. 축하해, 연우야. 진짜 축하해. 정말. 진짜. 정말 진틸다가 되셨습니다.
아, 아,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마틸다 중에 맏언니 진연우고요. 열한 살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노래 부르기, 연기하기, 춤추기고 취미는 뮤지컬 스토리 만들기입니다. 배우님들과 같이 연습하는 게 제일 기대되고 최정원 배우님이 제일 기대돼요. <laughs> 마틸다 연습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
Ready, go.
드디어 찾아온 운명의 날! 하늘 위로 슝 날아올라! 네, 올림픽 틈만 나면 말 잔인하고 사악해서 동생의 사랑과 성공을 쓰여진 대로 콜지 만든 지가 않아.
Just touch the book.
그러면 이걸 뚜껑 열어놓.
여기 뚜껑 열어놓고, 어, 뚜껑 열어놓고.
바람이 들어와야지. 어, 미안해. <laughs> 빨리 시간에 나 물 먹고 싶은데 이놈. 쓰여진 대로 꼭 그렇게 살지. 시키는 대로 살라고 말들 하지.
찌릿한 짜릿한 작은 번개처럼 쬐끄만 거 갖고 신경 쓸 거 없고 내내 하며 굽신굽신하지 말고 맞서야 해. 울 엄마는 내가 소름 끼친대. 울 아빠는 토쏠린대. 나 같은 건 망한 불량품이래. 불법으로 막 찍어낸 물체. 불공평하고 또 부당할 때 한숨 쉬며 견디는 건 답이 아냐. 꾹꾹 참고 또 참으면 보나마나 또 그럴걸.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어요. 오디션 때부터 오늘날까지 모든 날들이 다 생각났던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asps> 와. 어? 꽝이에요? 아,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아, 왜 깡이에요? 아, 하나 더 주세요. 왜 깡이에요? 이건 꽝. 어, 들어있다. 짜잔! 음...
우리 영상 합격한 날부터 이제 마틸다가 되는 순간까지를 이제 영상으로 봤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되게, 음, 어제 아침 같은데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음, 음, 조금 마음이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새롭다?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
제 기억에 남는 순간은 되게 음, 마틸다 합격됐을 때 갑자기 제가 엄마가 옷 갈아입고 나오라고 해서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엄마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엄마가 그걸 말하니까 내가 마틸다가 됐구나. 음, 조금 그때 진짜 음, 그냥 제가 <laughs> 태어날 때부터 무슨 순간이 되게 이 마틸다가 되기 위한 순간 같았어요.
음. 그러면 이제 마틸다 하면서 고마웠던 사람들이 있었어?
솔직히 그냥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고맙거든요. <laughs> 많은 고생해주시는 우리 가족들, 엄마, 아빠, 언니, 여행도 못 가고 음, 많은 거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제 가족들에게 진짜 고마워요.
연우가 공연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해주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이제 편지를 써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혹시 편지를 한번 써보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네. 저는 여기 영상에서 나오지 않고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헤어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한테 아, 의상도 편지를 쓰고 싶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연우가 스누피 닮았다는 <laughs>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스티커도 준비해줬고 이제 한번 편지를 한번 써볼까요?
네.
네.
네. 근데 너무 예뻐서. <laughs> 음, 귀여워. 근데 제가 앞으로 어, 음, 마틸다 스태프분들께 어, 음, 또 감사합니다. 음, 음, 됐어요.
한번 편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마틸다 진연우입니다. 공연할 때마다 만나는 분들이시지만 막상 편지를 쓰려니까 어색하네요. <laughs> 선생님들 뮤지컬 마틸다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친절하고 재미있게 인사해주시는, 아, 인사해주시고 대화해주시는 헤어, 마이크, 의상 선생님들 사랑해요. 막공까지 힘드시겠지만 화이팅하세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From 연우틸다. 이거 붙여줬어요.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됐다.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 <laughs> 됐다.
그리고 저 이제 투
짜잔. <laughs>
편지 써봤는데 기분이 어때?
공연할 때마다 만나는 분들이어가지고 막상 편지를 쓰려 하니까 조금 어색했어요.
선생님들이랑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
공연 중간에 어, 제가 조금 뒤처지는 것 같아서 조금 서러워서 제일 처음으로 연출 선생님들 앞에서 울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지영, 재은 연출 선생님들이 위로해 주셨어요. 뭐 마음대로 안 될 때도 있다 뭐 그렇게 위로해 주셨는데 그때 조금 정말 감사했어요.
샤프롱 선생님들한테도 한마디 해볼까? 특히 소원쌤.
어.
음.
오늘도 만날 거지만 이렇게 방송으로 유튜브로 음, 이렇게 말할게요. 솔직히 음, 평소에는 그런 표현을 잘 못하지만 전 선생님을 진짜 사랑하고요. 항상 따뜻하게 바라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부모님 그리고 언니한테도 한마디 해보자.
부모님, 언니. 어, 일단 언니한테 말할게요. 음, 솔직히 평소에 많이 싸우지만 어, 그래도 솔직히 난 언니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고마워. 왜냐하면 언니가 엄마 아빠랑 있고 싶을 때도 많을 텐데 이제 엄마 아빠가 나 때문에 바쁘니까 이제 많이 못 보는 거 많이 미안하고 고마워. 이제 마틸다 끝나는 거 얼마 안 남았는데 이때까지 참아와 준 것도 고마워, 사랑해. 그리고 엄마 아빠, 내가 오, 오디션 때부터 할 수 있었던 거는 엄마 아빠 덕분이고 내가 이때까지 여기에 온 것도 엄마 아빠 덕분이니까 정말 고맙다고 생각해. 사랑해.
언니랑 많이 싸워?
음, 선생님, 선생님도 뭐 남매예요? 아니면 외동이에요?
나 외동이야.
아, 그럼 잘 모르시겠네.
그러니까 얘기해봐.
말로 할 수 없어요. 네, 뭔가 어떨 때는 좋고 어떨 때는 뭐 이런 건데 외동들은 절대 이해를 못해요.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세 명의 틸다들한테도 한번 이야기해볼까?
각자 얘기해도 돼요? 음, 내가 없을 때 뭐 신비랑 하윤이를 잘, 잘 해주는 우리 은영이, 뭐 동생들이 둘이나 있어서 조금 힘들겠지만 언니 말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음, 좋은 언니가 아니었을 때도 있겠지만 그때도 잘 참아주고 그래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 그리고 우리 신비, 우리 신비는 너무 작고 소중하지. 음, 신비도 이제 두 숫자? 사람 나이가 됐지. 그래서 언니는 신비가 너무 대견하고 너무 잘하고 있어. 사랑해. 그리고 우리 하윤이. 하윤아, 넌 정말 하나의 뭐라고 해야지? 색삭 같은 존재야. 그래서 되게 언니가 정말 존경스럽고 미래가 밝다고 생각해, 언니는. <laughs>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은 모르겠지만. 그래, 막공까지 화이팅하자, 하윤아. 사랑해.
자, 그리고 이제 고생한 스스로한테도 한마디 해보자.
조금 많이 어색할 텐데. 음, 연우야, 음, 나는 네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조금 자만일 수도 있지만 이때까지 너무 잘해왔고 끝까지 화이팅 해보자. 화이팅!
자, 그리고 이제 항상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한테 한마디 해볼까?
음, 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틸다에서 마틸다 역을 맡은 진연우입니다. 저희 공연이 시작된 거는 거의 가을부터여서 음, 오는 길이 조금 추웠고 차가 많이 막히고 그랬을 텐데 음, 저희 뮤지컬 마틸다를 보러 와줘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우리가 부족한 점도 있고 제가 부족한 점도 있을 텐데 어, 좋은 눈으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지금까지 연우틸다를 사랑해주셔서 감-, 정말 감사하고요. 음, 뮤지컬 마틸다가 끝나도 어, 대단했던? <laughs> 뭐 귀여웠던 진연우 배우로 많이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
컷!
끝. 아, 근데 제가 너무 조용해서 좀 재미없었던 것 같아요.
끝났어. 응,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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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그리고 이거는, 자, 요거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누피 제가 이렇게 한 게 똑같아가지고 제 미술쌤도 그렇고 스누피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제 콧구멍이 스누피랑 닮았다는 게 조금 너무 좀 신기했어요. 제 콧구멍이 이렇게 한 게 똑같은 게.